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 TV(대표 홍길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 어, 정말 오랜만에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리는데요. 케이씨피 밴의 어, 케이씨피 씨 이천백 모델입니다. 이 기능에 대한 자세한 기능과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단말기는 그 사인패드와 일체형입니다. 뒤에 보시면 이렇게 여기에 이제 서명을 하게 되어 있거든요. 네, 서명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그래서 일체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보통 매장에 가보면 카드 단말기와 옆에 서명 패드가 따로 있죠. 자, 이건 함께 붙어 있기 때문에 어, 공간, 협소한 공간에서도 사용하기에 굉장히 편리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고객이 직접 여기에 카드를 꽂을 수가 있습니다. 카드를 꽂는 방법은 두 가지인데요. 자, 이쪽에 카드를 꽂을 수도 있고요. 그죠? 그리고 이쪽에도 카드를 꽂을 수가 있습니다. 고객이 직접 꽂기 때문에 가맹점 입장에서도 편리하고요. 그리고 손님 입장도 편리하죠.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스캐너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동그라미 보이시죠? 이 스캐너가 장착되어 있어서 큐알 또는 바코드 결제를 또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확대해 볼게요. 큐알과 바코드, 이 스캐너를 통해서 읽을 수가 있습니다. 큐알과 바코드를 통해서 결제하는 방식이 카카오페이가 있고요. 그리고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엔에프씨가, 아, 엔에프씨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애플페이 결제가 가능합니다. 또 카드를 보면 대부분 교통카드를 보면 엔에프씨 기능이 있는 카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도 여기 보시면 엔에프씨 표시가 되어 있죠. 그래서 카드를 물론 여기에 투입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카드를 투입해서 결제할 수도 있겠지만 카드를 이렇게 대어서 결제할 수도 있습니다. 어, 교통카드, 엔에프씨 기능이 있는 교통카드는 다 이런 엔에프씨 기능이 있습니다. 애플페이 결제도 가능하고요. 페이코 결제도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앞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앞모습은 이렇게 생겼죠. 자, 보시면 <clears throat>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세히. 어, 카드를 여기에 투입을 하고요. 그리고 삼성페이 같은 경우도 어, 이쪽에 오른쪽 측면에다가 삼성페이 결제를 어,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삼성페이를 어, 이쪽에 카, 이쪽에다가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대어서 삼성페이 결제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런 모습들을, 그런 기능들을 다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 제가 현재 어, 케이씨피 씨 이천백이 가지고 있는 기술 중에 하나, 하나 중에 하나가 이, 어, 무선 랜카드를 연결하게 되면 어, 스마트폰 핫스팟과 연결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사무실에 있는 와이파이 공유기 있죠. 와이파이 공유기의 비밀번호를 등록을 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밖에서도 사용할 수가 있는 것이죠. 스마트폰 핫스팟과 연결해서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기능들이 다 탑재가 되어 있죠. 단말기 하나로요. 이런 단말기 있나요? 없습니다. 바로 케이씨피씨 이천백 모델이 바로 그런 정말 모든 기능들이 탑재가 되어 있는 단말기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하나씩 하나씩. 자, 이쪽에 보면 왼쪽에 보여드릴게요. 왼쪽에 보면 여기 이제 이렇게 레바를 밑으로 눌러주면 뚜껑이 열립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대용량 용지, 포스 용지가 들어가게 되어 있죠. 그래서 용지 교체하는 방법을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용지를요, 이렇게 뜯습니다. 뜯은 다음에 넣어주시면 돼요. 넣어주신 다음에 이걸 밖으로 빼면 됩니다. 뺀 다음에 이 뚜껑을 닫아 주십시오. 닫으면 여기 가, 어, 가장자리를 닫지 마시고 가운데를 닫으면 됩니다. 닫았을 때 자동으로 절단이 되는데요. 이쪽은 백지죠. 뒤집어 보면 글씨가 쓰여 있습니다. 이렇게 글씨가 쓰여 있는 이 부분은 뒷부분으로, 뒷방향으로 향하면 되겠고요. 백지는 어, 본인을, 자기 자신을 바라보면 됩니다. 이게 바로 올바른 용지 교체법이죠. 그리고 자동으로 절단이 됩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화면을. 자, 화면을 보면 이렇게 엔에이치엔 케이씨피라는 밴사 이름이 나와 있고 관리 대리점 제 휴대폰 번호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날짜 나와 있죠. 날짜와 시간이 나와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자, 보십시오. 여기 와이파이 표시가 떠 있죠. 자, 그래서 지금 현재는, 어, 와이파이 공유기의 비밀번호를 등록해서 지금 연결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운터에 지저분한 그 랜선 같은 게, 어, 필요가 없겠죠. 자, 물론 이쪽에 보면 여기 랜선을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랜이라고 쓰여 있죠. 여기에다가 랜선을 꽂고요. 그리고 와이파이 공유기에, 와이파이 공유기 뒷면에 보면 구멍들이 여러 개가 있을 겁니다. 그 구멍 중에 한 곳과 랜선으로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될 수가, 어, 됩니다. 하지만 좀 그 보기가 싫죠. 카운터에 뭐 랜선 같은 게 있으면. 그래서 제가 무선 랜카드를 연결을 해서, 어, 사용하게, 어, 해드리기도 합니다. 고객이 원한다면요. 자, 한번 살펴볼게요. 카드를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카드를 집어넣을 때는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결제가 이루어지는데, 아, 이거 말씀을 안 드렸네요.
자, 여기 보시면 현금이라고 쓰여있죠. 삼 번에 현금 영수증은 여기서 현금에서 어, 할 수가 있습니다. 현금 영수증 발행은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일 번이 취소죠. 어, 결제한 신용카드 그리고 발행한 현금 영수증을 취소할 때는 일 번 취소 버튼을 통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집계가 있죠. 집계는 매출 집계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일별 집계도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아니면 기간별 집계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일주일, 한 달, 뭐, 뭐 세, 어, 뭐 여섯 달, 뭐 이렇게 일 년 원하는 기간 동안 원하는 기간을 세팅을 해서 어, 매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현금 영수증은 얼마만큼 결제를 했고 그리고 신용카드는 얼마만큼 결제했는지 알 수가 있겠죠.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쪽에 보면 어, 정정 버튼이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정정 버튼이 있죠? 주황색. 이 정정 버튼은 숫자를 지울 때, 숫자를 변경할 때 쓰는 게 바로 정정 버튼입니다. 자, 그 정도 아시면 되고요. 여기 신용 버튼이 있는데 이 신용 버튼 같은 경우는 어떤 기능을 하는지 말씀을 드리면 키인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 상대방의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알면 결제를 할 수가 있는 거죠. 매장에 고객이 방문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런 키인 결제를 고객님도 굉장히 많이 원합니다. 요즘에는 뭐 펜션의 예약을 잡을 때 현금이 없으면 카드로 예약을 해야 되겠죠. 그런 경우에 고객은 펜션 그, 어, 펜션업 그 대표님에게 이제 본인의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불러주면서 어, 예약금을 결제해 주십시오라고 부탁하는 경우가 자주 있다고 합니다. 자, 한번 결제를 해볼게요. 자, 카드를 한번 집어넣겠습니다. 카드는 이 칩 부분 있죠. 칩을 위로 가게 해서 여기에 넣어주면 됩니다. 이쪽에 넣어주면 자, 뭐라고 뜨는지 볼까요? 바로 금액을 눌러주십시오 라는 멘트가 나오죠. 금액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사천오백팔십 원. 금액을 누른 다음에는 입력 버튼 눌러주시고 여기 입력 버튼 있죠. 이걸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결제가 되겠죠. 용지가 여기서 올라옵니다. 자, 결제됐죠. 자, 카드를 뽑아 보겠습니다. 카드는 이렇게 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오만 원 이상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자, 오만 원 이상 결제 시에는 두 가지를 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고객님이 원하는 할부 개월수가 있을 겁니다. 그 고객이 원하는 할부 개월수, 개월수를 어, 지정해 주고요. 그리고 서명을 직접 고객의 서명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는 해줘야 돼요. 자, 카드를 한번 다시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칩 부분을 위로 가게 해서 넣어주면 금액을 눌러볼게요. 오만 사천, 사천 원을 한번 결제를 해볼게요. 오만 사천 원. 자, 그러면 잘 보십시오. 입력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할부 개월수라는 멘트가 나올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일시불 거래를 원하면 그냥 입력 버튼만 눌러주면 됩니다. 아시겠죠? 어떤 버튼도 만지지 마시고 그냥 입력 버튼만 누르게 되면 그게 일시불 거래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삼 개월 거래를 원하면 삼자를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 자, 보십시오.
자, 서명해 달라고 하죠. 서명 패드에 서명을 입력하세요. 그러면 고객이, 자, 보여드릴게요. 고객이, 자, 이렇게 여기에다가 서명을 할 겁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서명을 이렇게 고객이 할 거예요. 그러면 결제가 되겠죠. 여기에서 올라오죠? 자, 이게 서명 패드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자, 이해 가시죠? 네. 이렇게 해서 빼면 됩니다. 그리고요, 카드를 여기에 넣어서 결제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카드를 넣어서 고객이 직접 결제할 수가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고객이 이제 카드를 결제할 때, 하기 전에 카드를 집어넣겠죠. 자, 집어넣은 다음에 금액을 눌러주면, 자, 결제가 되겠죠. 결제되죠. 자, 이런 기능이 있기 때문에, 자, 아이씨 카드를 제거해 주세요 라고 하죠.
제거해주세요. 아이씨카드
왜, 그러, 왜 그런지 말씀을 드릴게요. 고객이 이 카드를 가지고 가야 되는데 가지고 안 가는 고객들이 더러 계십니다. 그런 경우를 예방하기 위해서 아이씨 카드를
아이씨카드를 제거해주세요.
제거해 주세요라는 멘트를 하죠.
아이씨카드를 제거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 집어넣어서 결제할 수도 있다라는 것도 제가 보여드렸고요. 자, 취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취소는 취소 버튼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죠. 여기 보시면 여기 취소 버튼 있죠. 일 번 취소 버튼 눌러주시고 그럼 이렇게 나옵니다. 자, 어, 하루에 지금 제가 어, 세 장의 카드를 결제를 했습니다. 세 번 결제를 했죠. 자, 마지막에 결제한, 가장 마지막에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는 직전거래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기본 개념이죠. 가장 마지막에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는 직전거래. 그리고 그 이전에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는 신용거래, 일 번 신용거래에서 하시면 됩니다. 이것만 정확히 기억하십시오. 자, 그러면 볼게요. 이 세 개 중에서 가장 마지막에 결제한 것은 바로 어, 얼마짜리인가요? 오만 육천팔십 원이죠. 아, 오천육백팔십 원짜리 가장 마지막에 결제했고, 자, 오만 사천 원짜리 하고요. 그리고 사천오백팔십 원은 그 이전에 결제한 거죠. 자, 이해 가시죠? 취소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일 번 취소 버튼 눌러주시고, 자, 그리고 삼 번 눌러보겠습니다. 직전거래. 자, 보시면 확대해 볼게요. 자, 오천육백팔십 원이 가장 마지막에 결제한 거죠. 보시면 카드 번호 나와 있고 거래 일시가 이십사 년 유월 이십오일입니다. 그리고 승인 번호 나와 있습니다. 거래 금액 나와 있고요. 일 번 진행. 자, 카드를 익히세요라는 멘트를 하죠. 그럼 카드를 넣어주면 되겠죠. 카드 넣는 방법은 여기에 카드 넣을 수도 있겠고, 이렇게, 아니면 여기에다가 카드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이렇게. 아이고. 자, 그러면 취소가 될 겁니다. 이렇게.
취소가 됐죠. 그래서 오천육백팔십 원 취소가 됐습니다.
아이씨카드를 제거해주세요. 아이씨카드를 제거해주세요. 아이씨카드를 제거해주세요.
자, 제거해 볼게요. 이해 가시죠? 그 다음에요. 자, 이 두 장의 카드는 마지막에 결제한 게 아니고 그 이전에 결제했으니까 일단 취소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자, 신용거래에서 하시면 되겠죠. 직전거래는 아니죠. 직전거래 눌러볼까요? 이제 없죠. 직전 취소 내역이 없습니다. 해버렸기 때문에. 자, 신용거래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카드를 읽히세요. 카드 넣어보겠습니다. 카드를 한번 여기 넣어볼게요. 자, 넣은 다음에 금액이 아까 오만 사천 원짜리가 있었죠. 오만 사천 원을 입력하면 됩니다. 이 멘트대로 그대로 하시면 돼요. 금액을 취소 총금액 입력하면 되겠죠. 오만 사천 원. 그리고 입력 버튼 눌러주시고 숫자를 누른 다음에는 반드시 입력 버튼 눌러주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할부 개월수 아까 여기 보시면 일시불로 거래했죠. 일시불로 했나요? 일시불로 했죠? 얘가 안 나오나요? 음, 일시불로 했습니다. 일시불로 한 경우에는 그냥 입력 버튼만 누르면 되겠죠. 입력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원거래 승인번호. 원거래 승인 날짜는 뭐냐면 그 카드를 언제 거래했습니까? 그 얘기입니다. 만약에 어제 날짜로 어제 이십, 이십사 일 날 결제했으면 여기 이십사 일로 바꿔줘야 되겠죠. 여기 정정 버튼을 눌러서 수정하면 됩니다. 보십시오. 이십사 일. 자, 됐죠? 그리고 입력 버튼 누르면 되는데 오늘이 이십오 일이니까 원거래 승인 날짜의 개념은 언제 그 카드를 결제했느냐 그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승인번호 누르라고 합니다. 영수증에는 승인번호가 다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승인번호라고 되어 있죠. 친절하게 나와 있어요. 승인번호 여덟 자리를 입력하면 됩니다. 공공 칠육 일칠 사구입니다. 자, 승인번호 입력한 다음에 입력 버튼, 그리고 기다려 보십시오. 서명을, 서명패드에 서명을 입력하세요. 그러면 고객 보고 여기에 고객님 서명해 주십시오 라고 부탁하면 되겠죠. 이쪽에다가 서명해 볼까요? 이렇게. 그러면 취소가 되겠죠. 올라오죠? 그러면서 마이너스 오만 사천 원 이렇게 신용 취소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됐죠? 자, 그리고 자, 요거 한번 결제를 해볼게요. 또 취소해 볼게요. 가장 먼저 했던 게 어떤 거였냐면 이거죠. 사천오백팔십 원이 가장 먼저 결제한 겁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취소 버튼 눌러주시고, 자, 어떤 거예요? 신용거래죠? 일 번. 다시 카드를 넣어볼게요. 여기 넣어볼게요. 자, 넣으면 총 취소 금액 사천오백팔십 원. 금액 입력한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승인 일자, 원거래 승인 일자가 어떤 건지 아시겠죠? 오늘 결제했으니까 그냥 입력하십시오. 그 다음에 승인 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만약에 영수증을 분실했을 경우에는 승인 번호를 모르겠죠. 그러면 카드 단말기 업체, 특히 관리하고 있는 카드 단말기 업체에 전화하시면 다 알려줍니다. 공공 오팔팔 육육입니다. 이렇게 승인번호 여덟 자리를 입력한 다음에 기다리면 취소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취소를 해봤습니다. 자, 어렵나요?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에 삼성페이 결제를 또 해볼게요. 삼성페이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결제 방식을 제가 자세히 좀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삼성페이는 어떻게 하는지. 삼성페이는 자, 오른쪽 측면 있죠. 이쪽에다가 스마트폰 뒷면, 고객의 스마트폰 뒷면을 이쪽 우측 측면에 갖다 대면 삼성페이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됐죠? 자, 그러면 뒷면입니다. 뒷면을 이쪽에 대면 돼요. 이렇게. 자, 금액 누르라고 뜨죠? 다시 한번 대보겠습니다. 자, 스마트폰 뒷면을 대볼게요. 자, 다시 한번 대보겠습니다. 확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스마트폰 뒷면을 우측 측면에 됐죠? 금액 누르라고 되죠? 그러면 뭐 예를 들면 이렇게 이천오백사십팔 원 결제가 되겠죠? 이천오백사십팔 원. 취소해 볼까요? 취소 버튼. 자, 직전 거래죠? 방금 전에 결제한 거니까 삼 번입니다. 자, 보시면 자, 보시면 이천오백사십팔 원 맞죠? 확대해 볼까요? 네. 카드 번호, 거래 일시, 승인번호 나와 있습니다. 일 번 진행. 다시 카드를 익히세요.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스마트폰 뒷면을 대보겠습니다. 취소됐죠? 이렇게 해서 취소가 되는 겁니다. 이천오백사십팔 원. 삼성페이 결제를 해봤고요. 삼성페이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에 삼성페이 결제할 때도요. 여기 보시면, 자, 보세요. 고객이 직접 여기에 대어서 스마트폰 뒷면을요, 대어서 결제할 수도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삼성페이를 어떻게 결제하는지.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음. <clears throat> 자, 다시 비밀번호 입력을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이 상태, 보이시죠? 이 상태에서 뒷면을 이렇게 갖다 대면 됩니다. 그리고 한번 금액을 입력해 볼게요. 금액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천오백육십구 원 입력. 결제되죠? 됩니까? 고객이 직접 여기에 대도 돼요. 그죠? 어렵지 않죠? 자, 취소해 볼게요. 취소는 취소 버튼, 다시 직전 거래입니다. 일 번, 아, 삼 번 직전 거래죠. 방금 전에 결제한 거니까. 자, 다시 될 겁니다. 다시 대볼게요. 한번 직접 내가 보여드릴게요. 자, 뒷면입니다. 삼성페이 마찬가지로 여기에다 갖다 대면 돼요. 이렇게. 자, 취소됐죠?
자, 그러니까 어, 고객이 이렇게 넣어서 고객이 예를 들면 <clears throat> 고객이 직접 카드를 넣으면 됩니다. 그리고 결제, 금액을 누르면 결제가 돼요. 그리고 삼성페이도 마찬가지죠. 고객이 직접 본인의 스마트폰을 대면 됩니다. 그래서 편리한 거예요, 단말기가요. 자, 마찬가지죠. 자, 스마트폰 고객이 직접 삼성페이 결제할 겁니다. 뒷면을 여기에 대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대볼게요. 종료하고. 자, 자, 그럼 뭐라고 뜹니까? 금액 누르라고 뜨죠? 맞죠? 금액 누르라고 떴죠? 대볼게요. 제가 직접. 보십시오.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삼성페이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됐죠? 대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고, 금액 누르라고 뜨죠? 자, 그 다음에요. 카드를 집어넣어 볼게요. 고객님 카드 여기다 투입하십시오. 고객이 투입할 겁니다. 그럼 금액 누르라고 뜨죠? 금액 누르면 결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어, 케이씨피 씨 이천백 모델은, 모델이 좋은 점은 뭐냐면 고객이 직접 여기에 카드를 투입하고요. 이것도 양방향입니다. 이렇게 해도 되고요. 칩을요, 이렇게 해도 돼요. 이해가죠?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한 다음에 넣어도 되고요. 양방향입니다. 그리고 고객이 직접 여기에다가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대서 삼성페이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 가맹점주 입장은 그냥 금액만 입력하면 돼요. 고객이 카드를, 대, 카드를 투입하고 여기에 스마트폰 뒷면을 대어서 삼성페이 결제하면 끝나는 겁니다. 얼마나 편리합니까? 그래서 케이씨피 씨 이천백이 많은 분들에게 인기가 있는 이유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해가시나요? <laughs> 네. 아, 자, 그 다음에요. 애플페이 결제하는, 애플페이 결제하는 방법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요즘 애플페이 결제를 또 많은 분들이 하고 있기 때문에 애플페이 사용 방법은 계속해서, 사용량은 계속해서 늘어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애플페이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결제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애플페이는 이게 애플페이죠. 자, 아이폰을요, 여기다 이렇게 갖다 대면 되는데, 보십시오. 됐죠? 대볼까요? 다시 한번. 자, 금액을 한번 입력해 볼게요. 자, 또 한 번 대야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결제가 두 번 돼야 돼요. 아이폰은. 좀 불편하긴 합니다. 자, 결 취소 한번 해볼게요. 직전 거래. 다시 한번 대볼게요. 자, 아이고. 대볼게요.
자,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신용 버튼 있죠. 신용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그리고 신용 승인을 한번 눌러볼게요. 그리고 이, 이때 카드를 읽히세요 라는 멘트를 하죠. 이때요, 아이폰을 갖다 대면 됩니다. 한 번만 대면 돼요. 그러면 자, 볼게요. 한번 대볼게요. 아이폰 이렇게 금액 누르라고 뜨죠. 다시 대라고 하네요. 아, 두 번 대야 되네요. 이거 어쩔 수 없네요. 그렇죠? 한 번 대를 줄 알았더니 두 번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취소. 직전 거래죠. 삼 번, 일 번. 다시 대볼게요. 그러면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죠. 자, 취소됐죠? 아이폰. 자, 그러면 이렇게 결제하는 게 맞습니다. 그냥 자, 아이폰도 삼성페이처럼 자, 이렇게 아이폰을 갖다 대면 이쪽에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 잘 보십시오. 이렇게 되면 금액 누르라고 뜰 거예요. 자, 보십시오. 금액 누르라고 떴죠. 입력해 볼게요. 그럼 또 한 번 대라고 하거든요. 그럼 다시 한 번 대면 돼요. 고객님 다시 한번 대주십시오. 이렇게 하면 결제가 됐죠. 아, 이게 좀 불편하긴 합니다. 아이폰이. 자, 취소 버튼 눌러주시고, 자, 그 다음에 직전입니다. 삼 번. 자, 진행이죠. 일 번 진행입니다. 맞죠? 다시 한번 대라고 대볼게요. 자, 대보겠습니다. 뒤에다가 이렇게. 취소할 때는 한 번만 대면 됩니다. 이게 바로 이제 아이폰 결제하는 방법을 제가 보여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카카오페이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자, 큐알코드 바코드 결제를 많은 분들이 또 아시길 원하세요. 그래서 그 방법을 한번 결제를 한번 하는 방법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요. 그 카카오페이 결제 방식은 간단합니다. 보여드릴게요. 일단 음. 비밀번호 일단 누르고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큐알코드 또는 바코드 결제 방식입니다. 물론 카카오페이도요, 삼성페이 결제 방식이 있긴 해요. 있어요. 자, 자, 카카오페이는 이렇게 큐알코드와 바코드를 결제하는 방식도 있습니다. 이렇게 어, 매장에 어떤 오, 고객이 오셨는데 이렇게 이제 큐알코드를 내밀면서 결제해 주십시오라고 하면 당황하지 마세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어떤 방법이냐면 여기 신용 버튼 있죠. 보여드릴게요. 여기 아까 일 번 옆에 신용 버튼 있죠. 신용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신용 승인을 눌러주시고요. 이때 금액을 눌러주시, 아, 아, 죄송합니다. 다시. 자, 신용 버튼 눌러주시고 일 번 신용 승인을 눌러준 다음에 이때 보면 자, 보세요. 자, 여기 보이시나요? 자, 저, 저 얼굴 보이죠, 여기? 안녕하세요. 제 얼굴 보이죠? 자, 여기 있죠. 큐알 바코드. 여기에다가, 자, 이 큐알 코드를 여기다가 댑니다. 여기, 여기를 보면서, 자, 볼게요. 자, 보십시오. 보이죠? 자, 결제됐습니다. 금액만 누르면 결제가 돼요. 자, 보십시오. 결제됐죠? 됐죠? 자, 그러면서 여기에 이천오백 바디 피찜에서 이천오백팔십 원이 결제가 됐다고 문자가 떴습니다. 이렇게 하면 돼요. 이해가시죠? 취소 한번 해볼까요? 취소는 취소 버튼, 그리고 직전이죠. 자, 그러면 이천오백팔십 원 맞습니다. 보시면 어, 카카오페이 결제한 거죠. 일 번 진행 눌러볼게요. 다시 대보겠습니다. 다시 데려가죠. 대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뒤집어서 다시 좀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이런 비밀번호를 다 입력을 해야 돼요. 또 제가. 음. 음. 자, 여기 있네요. 요거를 밑에 보면 결제 취소 바코드가 있습니다. 이걸 대는 겁니다. 자, 여기, 여기, 아유, 취소됐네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직전 취소 눌러볼게요. 취소 다음에 직전 취소 삼 번. 자, 그리고 일, 자, 볼게요. 자, 이때 보이시죠? 안녕하세요. 제 얼굴 보이시죠? 이 바코드를요, 여기 대는 겁니다. 여기 보면서. 자, 보십시오. 이렇게. 자, 그러면 거래 성공 떴죠? 그럼 취소가 된 거예요. 그러면 카카오페이 머니 취소라고 떴습니다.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큐알코드 결제 방식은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큐알코드 결제 방식은 뭐냐면 여기 신용 버튼 눌러주시고, 그리고 일 번 신용 승인을 눌러준, 눌러준 다음에 이때 큐알 또는 바코드를요, 여기다 대는 겁니다. 여기를 보면서, 여기 초점을 보면서 여기다 일단 대고요. 여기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여기에. 그죠? 이 화면 안에 큐알과 바코드가 들어올 수 있도록 해주는 거예요. 화면을 보면서 큐알과 바코드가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어, 이렇게 움직여주면 큐알과 바코드를 읽을 수가 있습니다. 이 스캐너가요. 그러면서 결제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방금처럼 카카오페이나 어, 카카오페이 같이 큐알코드 또는 바코드로 결제하는 방법이 굉장히 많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카카오페이지만 어떤 게 있어요? 또 제로페이도 있고, 그 다음에 네이버페이도 있고, 그 다음에 웹카드도 있죠. 웹카드가 뭐냐면 각 카드사마다 이미 다 웹카드를 출시했죠. 요즘에는 카드를 가지고 다니지 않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본인이 가지고 있는 카드 웹을 다운받고 그 다운받은 웹에다가 본인의 카드에 데이터를 등록해서 결제하는 방식이 바로 웹카드입니다. 그래서 이 웹카드도 어, 큐알 또는 바코드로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큐알 바코드로 결제하는 방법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KCP-C 이천백 유선 카드 단말기가 필요하시나요? 이 단말기로 선택하시면 후회 없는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할 겁니다. 생각이 듭니다. 네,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